오늘은 2.5 버전 한정 캐릭터 양월 가이드입니다. 얘 설명을 어떻게 해야 할지 벌써 걱정이긴 한데 일단 설명해보기는 할게요. 통찰부터 보겠습니다. 1통찰은 양월의 핵심 기믹을 설명하고 있는데 좀 많이 길게 설명을 해야 할 것 같아서 뒤에서 따로 다루도록 하고요. 2통찰은 치명타율 증가이고 3통찰은 시작 열정이 증가하는 통찰입니다. 1스킬은 단일 공격 이후에 최종 술식의 피해 감소 버프의 지속시간을 연장하고 강량 등장 상태라면은 선의를 추가로 획득하게 됩니다. 2스킬은 단일 대상에게 재핵 버프를 부여하고 강량 등장 상태라면은 안중을 추가로 획득하게 됩니다. 선의랑 안중은 뒤에서 다루도록 하고요. 재핵 버프는 피증가와 피해 감면 효과와 더불어 대상이 공격, 피격 혹은 턴이 종료되면은 양월이 HP가 가장 낮은 적에게 1스킬을 자동으로 시전하게 됩니다. 웬만하면은 양월 본인한테 쓰면 되고요. 최종 술식은 광역 공격 이후에 아군들에게 면역과 피해 감소 버프를 부여하고 강량 등장 상태에 진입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양월의 핵심 기믹이라고 할 수 있는 강량 등장과 선의 안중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양월은 최종 술식을 시전한 후에 강량 등장 상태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해당 상태에서는 카드 손패에서 왼쪽은 초록색, 오른쪽은 빨간색 구역이 생기는데 해당 구역의 카드를 쓰게 되면은 추가 효과가 생기고요. 만약 초록색 구역의 카드를 썼다면은 해당 카드의 버프와 디버프가 1턴 증가하면서 안중 스택을 얻게 됩니다. 이 효과가 생각보다 중요한 게 플러터 페이지의 연속 행동 버프, 파트2의 조교 표적, 머큐리아의 진급 등 굉장히 강력한 버프들의 턴수를 늘려주면서 양월의 핵심 서포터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간단하게 말하면은 명함 플러터 페이지를 1형상 플러터 페이지로 만들어준다. 물론 해당 카드들이 초록색 구역에 있어야 한다는 조건이 붙긴 하지만요. 만약 빨간색 구역의 카드를 썼다면은 해당 카드의 주문 단계를 한 단계 올리면서 선의 스택을 얻게 됩니다. 일반적인 딜러의 카드와 특히 양월의 이 스킬은 카드 단계에 따라서 추가 공격으로 나가는 스킬의 단계도 달라지기 때문에 빨간색 구역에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 카드를 쓰면서 초록 빨간 구역이 겹치게 된다면은 앞에서 말한 효과를 모두 얻은 다음 안중 선의 스택을 반반씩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안중과 선의 스택이 총 6stack이 쌓이게 되면 쌓인 스택 중에서 더 많은 스택에 따라서 각각 다른 효과의 광역 추가 행동을 발동하게 됩니다. 안중 스택이 더 많은 경우에는 안중 스택에 따라서 중독과 연소를 부여하게 되고요. 선의 스택이 더 많은 경우에는 그냥 초록색 공격보다 더 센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안중과 선의 스택이 같다면은 다음 추가 공격의 스택 수를 감소시키는데 광역 공격이 매우 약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안중이나 선의 중에서 발동시킬 수 있도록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양월은 전투 시작 시 열정 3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1스킬과 2스킬을 사용해서 바로 다음 턴에 최종 술식을 시전해야 합니다. 그 이후에는 턴마다 안중 선의 스택을 이용해서 턴마다 최소 한 번의 광역 추가 행동을 시전하고 강량 등장이 꺼진 턴에 다시 최종 술식을 사용, 이 사이클을 반복하면 되긴 하는데 강량 등장 지속 턴 동안 양월의 열정을 5개를 채워줘야 하기 때문에 최종 술식을 쓰는 턴에도 스킬로 열정 1개를 채우고 2턴 동안 스킬 4번을 써서 열정 4개를 채우는 사이클을 써야 하는데 아까 말했듯이 구역에 따라서 이득을 보는 스킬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것까지 추가로 신경을 써야 합니다. 때문에 명함 기준으로 양월이란 캐릭터가 참으로 어려운 캐릭터다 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의 편의성 개선을 형상에 넣어놔서 양월의 형상이 고평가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양월의 형상입니다. 논란이 많은 이 1형상을 설명드리자면은 강량 등장의 지속 턴수와 초록색, 빨간색 구역의 범위가 늘어나게 되면서 제가 앞에서 길게 설명한 양월의 단점을 그냥 없애는 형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강량 등장 상태가 끊임없이 지속도 가능해지기에 형상 효율이 45%라는 역대급 효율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할 수만 있으면은 하는 걸 추천드리긴 하는데 뭐 항상 말하지만은 다른 캐릭터를 걸으면서까지 양월 1형상을 뚫는 거는 좀 그렇고요. 그리고 5형상 효율도 85%로 정말로 세지기 때문에 명암, 1형상, 5형상 중에서 본인 지갑 사정에 따라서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조합 같은 경우에는 가장 고점이 높은 조합은 양월, 플러터 페이지, 37, 파투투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나 플러터 페이지, 파투투 같은 경우에는 양월과 썼을 때 체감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사실상 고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뭐 플러터 페이지나 37이 없다면은 뭐 큐리아나 로페라 등이 대체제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파투투가 없다면은 빌라 정도가 대체제로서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명암 양월 같은 경우에는 안조날라의 계약자로 들어가게 된다면은 빠른 최종 술식이 가능해서 명암의 불편함을 어느 정도는 해소 가능하기에 명암 양월이라면은 이 조합도 한번 고려해보세요. 의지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전용 의지로 설계된 요 의지나 밤의 깊은 곳 중에서 선택을 하면 되는데 둘이 진짜 거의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본인의 의지 상황에 따라서 선택을 하면 되고요. 두 의지를 모두 못 구하는 상황이라면은 성밖의 세상이나 초침의 서식지 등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명은 공격과 치명을 같이 챙기는 공명을 쓰면 되고요. 변조는 정성 변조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뽑을지 말지를 알아보자면은 앞에서 뭐 명암의 단점을 막 말하긴 했는데 운영이 불편하다이지 불가능한 것도 아니고 명암 기준으로도 0티어에 자리 잡고 있기도 하고 무엇보다 한정이라는 value가 주는 느낌이 다르죠. 1.6 버전 한정캐인 공란 같은 경우에는 AS를 계속 받으면서 아직도 현역 자리를 지키고 있고 뭐 루시, 안조날라는 뭐 말 안 해도 알겠죠. 그러니까 양월도 높은 확률로 오랜 기간 현역 자리를 지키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빗속의 공상 400m를 생각 중이라면은 400m의 1번 방을 쉽게 뚫으려면 게시덱을 제외하면은 선택지가 양월밖에 없기 때문에 만약에 바르칼롤라를 걸은 사람이라면은 명암이라도 뽑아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바르칼롤라가 있어도 2.6 버전 이후 알레프가 들어가야 클리어가 가능하고 고점 게시덱 같은 경우에는 400m의 2번 방을 제외하고 전부 사용할 수가 있는 치트키 같은 덱이기 때문에 본인의 덱 풀에 따라서 잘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